Hola.
Yonko, ¿cómo estás?
Sí.
Buenos días.
이거 쓰고 얘네들 Seguro, por favor.
Yes. Yonko, acá, de acá, de acá.
아까 아.
No, así, así, no, espere. Tranquilo. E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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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lo siento, lo siento. 아, 백코드를 다 잊어버렸네. 아, muchas gracias. 아, aquí. Gracias. Hasta luego. Gracias. 자, 지정좌석이었구나. 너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멍청하게 앉아 있었네. Siete. 아, 버스 가고 있는데 갑자기 올라타셔가지고 빵 팔고 가고 있는데 그냥 뛰어내리셨어. 어지럽다. You want? 영.
What?
영. My name. 영.
Five dollars per per night.
야, 보인다. 엘뻬뇰 저건가 보다. 일단 올라가기 전에 뭘 좀 먹어야겠는데 바로 앞에 식당이 여기랑 여기가 있거든요. 여긴 뭘 파나? 아, ¿puedo comer?
Sí, a desayunar.
어, desayunar, desayunar? Sí, sí.
Ahí tienen la...
아, 아, carta. 야, 계란 맛있게 먹었다. 오케이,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엘뻬뇰로. 엄청 올라가야 돼요, 근데. 엄청 높다고 들었어. 벌써부터 계단 살벌하죠? 야, 이거 올라가기 힘들어. 경사 미쳤다. 돌멩이 저거, 저거 또 올라가야 되는데. 와. 아, 근데 이쁜 거 봐. 어떡하냐. 마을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돌멩이 큰 거 봐라. 돌멩이 보소? 야, 이거 돌멩이 앞에다가 이렇게 식당도 만들어 놓고. 여기 그리고 화장실은 다 유료니까 뭐 잘 처리하고 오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야, 저 올라가라고? 야, 이걸 올라가라 이거지? 에스컬레이터 만들면 안 되냐? 올라.
Bienvenido, hola, bienvenido. ¿Puedes seguir?
가자고. 여기 계단에 몇 계단인지 표시를 해놨네요. 오케이, 오십 계단.
여기 누가 이뻐? 아니야. 아직 벌써부터 보는 거 아니야. 참았다가 한 번에 봐야 돼. 아, 봐버렸다. 야, 벌써 이 정도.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 정도. 미쳤네. 숨이 자꾸 멎는다. 백 계단. 이게 뭐 산이나 이런 게 아니라 하나의 커다란 돌멩이입니다. 그냥 돌멩이. 이 녀석은 돌멩이가 크다는 이유 하나로 관광객 이렇게 많은 관광지가 된 거예요. 제가 엘뻬뇰로 알고 있었는데 이 돌멩이 이름을 엘뻬뇰에 있는 라피에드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알기로 라피에드라, piedra는 그냥 돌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었다면 이거는 그냥 돌이에요. 간판에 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적혀져 있는 거예요. 음. Welcome to 돌. 삼백이십오. 아, 중간 쉼터인가 보다. 딱 절반 왔네요. 육백오십 계단이라고 밑에 적혀져 있었거든요. 오 분간 쉬어. 그냥 삼 분간 쉬어. 일 분간 쉬어. 중간 지점에 에이이디도 있네요. 구급요원도 있고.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체력 안 좋은 사람들은 걷다가 심정지 올 만하다. <laughs> 정상까지 단 백오십 계단, 오십 계단, 이십오 계단. 난 강해. Yo soy muy fuerte. 도착. 하. 야, 씨. 야, 이거 보러 육백오십 계단 올라온다. 야. 호호호. 어, ¿Cuánto cuesta? 과타페. Tres. 과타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뭐 동화 같은 마을? 뭐 그런 걸로 되게 유명해요. 막 알록달록 색깔도 이쁜 것 같고 딱 봐도 굉장히 알록달록하고 뭐 마을이 이쁘긴 하네요. 그냥 색칠만 해놓은 거잖아 아직까지. 자, 이제 특별한 거 나오세요. 몰래 온 게스트 지금 나오세요. 오, 여기 좀 동화스러운데? 여기는 또 뭔가 다른 게 있으려나?
오오오오오. 내, 내가 한 거 아니야. 지가 넘어졌어. 그래, 커피 한 잔 하자. 콜롬비아 왔으면 커피 한 잔 해야지. 어? Gracias.
Te traigo una cuchara.
커피가 마시고 갔는데도 종이컵으로 나옵니다. 음, 커피 맛. 생각해보니까 한국에서도 콜롬비아 원두를 쓰잖아. 그냥 원산지일 뿐이야. 그냥 커피 마십니다. 근데 커피 맛을 잘 몰라요, 제가. 커알못이어가지고. 알록달록 하잖아. 우산도 저렇게 막 달아놓고. 비 오면은 저거 하나 저기 점프해가지고 가져가면 돼.
Te da pena.
¿Qué?
Te da pena cortar la foto.
Hola. <laughs> Con gusto.
You're so beautiful. You are so pretty.
Ah. <laughs> Gracias, gracias.
Sí.
Sí. Claro, claro, claro.
Venga, ¿se firman autógrafos también?
Ay, qué pena.
¿Listo? No sea tanta la pena, ¿no?
Gracias.
Con, con gusto.
¿Hablas español?
Poquito.
Poquito. Ay. Gracias.
Con gusto. Chao. 나 언제 월클 된 건가? 나 구독자 삼백오십 명밖에 안 되는데? 이 들깨가 알록달록 이쁘다. 음. 귀엽잖아요. 이거 입고 다니면. 아, 이게 아닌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했어? 했어? 음, 별로다. 솜브레로 한번 보러 왔습니다. 이거 그냥 승마잖아. 이거 완전 멕시코인데? 아, 괜찮나? Hasta luego. 요, 여기도 뭐 길이 또 있네. 우와, 여기 뭐 알록달록 이쁘네. 멍멍이도 이렇게 막 한숨 푹 자고 있고. 코코 화질 다 깨졌다. 아니, 화질 구지네. 특별한 게 있나? 커피인데 파블로 에스코바라고 박혀있네? 마약인가 이거? 코카인은 아닐 거 아니야. 우와, 이 그림을, 우와, 와, 이 그림 그리고 계시네. Hola. 어, 안녕 멍멍이. 물감 냄새가 엄청 나네요. 아.
개야 많이 덥지? 응. 그늘 가서 쉬지. 어. 아니 그늘 가서 쉬어. 저기 그늘이 좀 시원한데. 덥겠다 야. 성당도 하나 있네요. 확실히 유럽 성당이랑은 느낌이 확 다른 느낌이긴 해요. 근데 내부는 비슷합니다. 아, 내 마음의 안식처. 아, 좋다. 어, 근데 저쪽에 뭐 배 타고 한 바퀴 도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배를 타는데 사람들이? 나 배 타고 싶어. 배 타고 Boat? Boat cuánto cuesta?
Mira, one hundred fifty thousand.
one hundred fifty.
Mira.
삼만 원? 어우.
<clears throat> The Fantasy Island.
아, sí.
Sí. Cobar, los ocho.
¿Cuánto, cuánto tiempo tarda?
cuarenta y cinco, forty minutes, forty-five minutes.
forty-five minutes. 아, 오케이, 오케이.
Sí. O si quieres, mira, one hundred twenty thousand.
Luego. one hundred twenty? 아, 비싼데. Luego, luego.
De aquí hacia arriba.
Luego volveré.
So,
아,
price one hundred. Vamos, the silent.
luego, luego.
So.
가는 척만 하니까 배까지 깎았어. 그리고 다른 데 한번 시세를 알아보자고. Hola. Boat?
A veinte.
Veinte?
veinte. Tour.
Twenty? Veinte?
veinte. A, ve, eh, a, ajá.
Veinte mil? 어, una hora.
Una hora. Ajá. ¿Quieres ir?
Sí, sí, sí.
Bueno, listo.
¿A qué hora, a qué hora salir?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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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Ya? ¿Ahora mismo?
Sí, ahora mismo. Tú hablas español.
Poquito.
Sí, muy bien.
<laughs> Gracias. 미친놈 저거 백오십, 백오십 미친놈아. 여기 이십인데. 에이씨, 이렇게 큰데 얘는. 클럽이다, 클럽. 어우. 어. Hola. <laughs> Hola. 아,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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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ro, claro. 아. 한류가 무서워 진짜. 뭐, 뭔 일이요.
Ya, gracias, gracias.
Nada, nada, con gusto. 아, 왜 배가 출항을 안 하지? 사람 좀 차야 가는 건가? Hola. 이제는 뭐 영상 영상 통화까지. <laughs> ¿Te gusta Corea? ¿O sí? ¿Qué? O ¿cómo, cómo, cómo puedes saber Corea? ¿De Corea? ¿No?
Yo soy de la costa.
한국을 모르는데? 뭐지? 수라.
¿Corea o China?
Corea.
¿Corea?
Sí. ¿Sabes Corea? 맥주 한 캔 선물로 주셨어.
Bienvenidos al Junior, el capitán de esta embarcación lanzarse al embalse. Utilicemos las canecas y papeleras para depositar las basuras. En el primer piso podemos encontrar
Sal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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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o gusto. 날씨 죽이네. 야, 씨. 인플루언서 아닙니다. 연예인 아닙니다. 네.
Piedra que se encuentra en gran parte del oriente de Antioquia y se forma.
갑자기 다 내려가라고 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하나 봐요.
¿Qué Sara?
아야. 앉았어.
Ah, bueno.
Las palmas tres, dos, uno.
Ah, Welcome Corea, Corea me hace video, Corea está grabando mientras yo rapeo, mientras yo rapeo, quiero una bulla de todo el que se vino de paseo.
Dile.
Por supuesto, una bulla para ella porque está de cumpleañera.
Porque está de cumpleañera, porque está de cumpleañera, tú tranquilo, que en la cena rapea, pero saludo al
Sigan a ese galán por Instagram y le presentamos al hermano de Jackie Chan.
de Jackie Chan, de Jackie Chan, te lo juro que con él te acabas de equivocar.
얘기하는 것 같은데 나 못 알아들어서 몰라.
Lo que no sabías que él trabajó en el juego del calamar. Pero, pero soy más certero y saludarte a ti quiero. Yo no me compito, saludo al parcerito.
야, 이거 나한테 얘기하는데 내가 알아들어야 되지 않냐?
Y estos dos aparece mi hermanito. You know how we do, you know how we do. Por ahí naciste tú.
Yo tengo el free, yo tengo el free, por supuesto, mi parcero, tú solo eres un wannabe.
야, 나도 웃고 싶다. 나도 웃고 싶어.
Tú, tú sabes primeros auxilios.
Manos arriba, manos arriba, que quiero sentir toda la energía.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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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Manos arriba, manos arriba. Y lo menea, y lo menea, y lo menea, lo menea.
Karina, lo menea, lo menea, lo menea.
La cumpleañera.
Y pega, ah, y pega.
Ponte a bailar.
Y ponte a bailar, soy certero, la gente no corre, la plaza.
Ponte a bailar.
Tilín, dale tilín.
Dale, Tilín.
Dale, Tilly.
Chico jugaba PlayStation.
No tenía.
Yo no sé si tú entendation, pero tú let's dance, Corea violation. Ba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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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ile.
Yo creo que es mejor que te puedas sentar. Lo tuyo es pelear.
Lo tuyo es pelear, son artes marciales. Lo mío es rapear, habilidades verbales.
No entiendo, no entiendo.
Sí, por supuesto no me callo.
<laughs> No entiendo.
Que baile la de Bello, la de Medallo, Bello.
Bailando yo hago la música urbana, mi pana.
Baila.
Pero
Brincando, brincando, brincando,
brincando, brincando, hay gente que no quiere brincar.
Hay gente que no quiere brincar por acá.
예. 야, 이거 가성비 좋다.
Me la manda, pues.
Métete, Sofía. Ay, no, espérate, espérate.
와, 이거 다진 고기가 진짜 맛있다. 짭짤하게 불고기 맛이 나는데?